야고보는 야고보서의 특징은 뭐냐면 믿음을 강조해요. 근데 어떤 믿음을 강조하냐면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해요. 어떤 믿음? 행함의 믿음. 근데 이 야고보서는 다른 서신서에 비해서 물질에 대해 얘기를 많이 해요. 믿음의 시련, 우리 성도가 믿음의 시련, 시련이 있는데 우리의 믿음을 넘어뜨리게 하는 많은 요소, 많은 시험거리가 있는데 그 중에 제일 큰 게 뭐냐 하면 물질이라 해요. 물질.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을 하잖아요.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 여러분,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있어요, 없어요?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두 주인이 누구냐 하면은 하나는 하나님이고 하나는 물질이라 해요. 주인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두 주인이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이고 하나는 물질이라. 돈, 돈. 돈이, 물질이 어느 사이에 하나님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만큼 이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 인생에 이 물질이 우리를 잡고 있는 게 얼마나 큰지 몰라요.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두 주인이 있다. 어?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하나님이든 물질이든 하나님이든 돈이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야지 물질을 섬기면 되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물질에 대해서 크게 네 가지의 원칙이 있어요. 기독교적으로 볼 때 첫 번째, 시작, 비목적. 물질이 목적이 될 수 없어요. 다시 다, 물질이 우리 인생의 목적이, 우리 좀 전에 우리 이원주 집사가 기도했지만 우리, 우리 인생의 대부분 목적이 물질이잖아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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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근데 여러분, 물질은, 돈은 목적이 될 수가 없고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합시다. 돈은 수단이다. 근데 넘어져요, 넘어져. 어느 사이에 돈이 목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물질이 목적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넘어지는 거예요. 합시다. 돈은, 물질은 목적이 될 수 없다. 물질은 뭐라고요? 수단이요, 수단. 할렐루야. 공부가 목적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공부가 목적인데 아니요. 공부는 수단이요. 공부를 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합니다. 아멘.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게 수단이에요. 두 번째, 우리 기독교 어, 입장에서 본 물질. 두 번째, 두 번, 아니야, 그게 세 번째. 두 번째, 시작. 비제약 실행.
물질을 죄악시 여기는 종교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어떤 사람들은 가난해야 된다고, 가난한 것이 마치 거룩한 성자가 되는 것처럼 뭐 얘기하잖아요. 그건 잘못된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이원론이 아니에요. 물질은 악하고 정신적인 세계는 선하고 그렇지가 않아요. 예. 여러분, 물질을 죄악시 여기지 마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그는 타종교, 불교나 이런 데서 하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셨어요. 돈을 주셨어요. 어떻게 보면 돈은, 물질은 선한 거예요. 잘못 쓰니까 문제지. 아름다운 것이고 선물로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음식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음식 좋은 거잖아요. 옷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이 옷이 목적이 되고 음식이 목적이 되니까 그게 죄가 되는 거지, 물질을 죄악시 여기면 안 돼요. 합시다. 여러분, 물질을 죄악시 여기지 말자. 저희 여러분 모두가 깨끗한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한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물질을 죄악시 여기지 마세요. 음? 근데 물질을 목적으로 삼으니까 죄가 되는 거지. 세 번째, 세 번째 시작. 비중심. 물질이 중심이 되면 안 돼요. 우리가 처음부터 물질이 중심이 된 게 아닙니다. 물질은 수단이고 도구였는데 어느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었는데 어느 사이에 물질이 착착착착착착 오더니 하나님을 밀어내고 성령을 밀어내고 하나님의 뜻을 밀어내고 물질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을 내 인생의 중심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생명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말씀이 중심이 될 때 주의 역사가 이루어져요. 아멘, 아멘. 첫 번째가 뭐라고요? 첫 번째. 어? 비, 목적. 두 번째, 비, 죄악. 그걸 띄워주면 안 되잖아. 세 번째, 비, 중심. 네 번째, 시작. 비우상. 물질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게 하면 안 됩니다. 어느 사이에 내 인생의 주인이 물질이 되면 그것이 우상이 돼요. 우상. 우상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 물질을 내가 지배해야 되는데 지배당하는 걸 얘기해요. 봅시다. 물질을 지배하자. 물질의 노예가 되지 말자. 여러분, 물질 때문에 근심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하나도 없어. 물질 때문에 염려되신 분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 내가 물질 때문에 근심하고 물질 때문에 염려하면 그 순간에 내가 물질의 노예가 돼. 나도 모르고. 그럼 어떻게? 그 물질을 내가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물질은 내가 지배해야 할 대상이지 섬김의 대상이 아닙니다. 아멘, 아멘. 물질을 죄악시 여기지도 말고 물질을 내 인생의 중심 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이 되게 하라고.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금요일 얘기했지만 아무것도 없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숨이 막혀 터질 것 같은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해요. 아멘. 비웃어. 다섯 번째, 시작. 물질이 뭐라고요? 제한적이에요. 사람들이 물질만 있으면, 돈만 있으면 다 되는 줄 알아요. 그런 걸 뭐라 그러냐면 물질 만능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돈이면 나라도 되고, 돈이면 경제도 되고, 돈만 있으면 어느 대학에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물질 만능주의. 그래서 요즘에 어려움을 당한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내년도는 이천십팔 년도에는 지방선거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지방선거가 있어요. 지금 지방선거 때문에 아주 정치인들이 머리를 막 굴리기 시작했어요. 네, 다 머리를 굴리고 있어요. 제가 다른 말 하지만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지방선거 때 돈 쓰는 사람은 절대 뽑아주면 안 됩니다. 예? 예. 그런 사람은 돈이면 다 되는 줄 아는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 나라를, 나라를 책임지고 나라 일을 책임질 사람을 뽑는 그 일에 돈 써서 되는 사람 뽑으면 안 돼요. 이렇게 먹을 거 사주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찍어주고 또 먹이려고 돈 챙기는 사람을, 여러분, 그런 사람 뽑아주면 안 돼요. 돈 안 쓰고도 되는 사람. 아멘. 아니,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우리 정치인을 뽑는데 우리 국민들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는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응? 대통령 뽑는데도 죄송해요, 어르신들한테 이런 말 써서. 그분을 꼭 뽑아야 된대. 그분을. 왜요? 왜? 그분이 그, 그분을 안 뽑으면 우리 고령연금이 줄어든대.
<laughs> 그런 연금. 오로지 그런 연금 때문에 지금 연금 얼마 받아요? 이십만 원인가 받죠? 노인연금. 맞는데 이분 다른 분이 되면 그분은 또 어떤 분은 더 높여준다고 했는데 저분을 뽑으면 줄어드니까 안 된대. 여러분, 나를 멀리 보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말했는데 오로지 자기 생각만 하고 그걸 뽑아주는 거야. 다른 거 한 개도 안 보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도 문제가 있지. 응? 돈 보고 뽑아주는 우리 국민들도 문제가 있지. 다들 동의를 안 하시는가 봐. 그러면서 속으로는 신 목사님 니도 돈 없어 봐라. 그런 말 나오나. 예, 사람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오기가 있지. 예? 그거 가지고 말이야 뽑아주고 안 뽑아주고 그러면 되겠어요? 예? 돈 없어도 돈 안 쓰고도 좋은 정치인 뽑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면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돈은 지극히 제한적이에요. 너무나 제한적이에요. 돈이면 다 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번에 한번 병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돈이 없어서 입원도 못하고 돈이 없어서 수술 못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돈이 있어야죠. 돈이 있어야 수술도 받고 입원도 할 수 있지요. 근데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돈만 있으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돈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못 고칠 병은 못 고쳐요. 속수무책. 길병원에 가니까 제가 지난번에 길병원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암센터 옆에 또 뭐 암센터가 하나 생겼어요. 인공지능 암센터라고. 인공지능. 그 인공지능 암센터는 뭐냐면요, 사람이 손까딱 하나 안 해요. 여러분, 그 지난번에 바둑, 알파고 있죠? 알파고. 어? 그게 인공지능이잖아요. 그 데이터만 탁, 그러면 이제 그 알파고처럼 기계가 착착착 해가지고는 데이터 뽑아가지고 하거든요. 근데 그 길병원에, 우리나라의 길병원에 그거 인공지능 암센터예요. 데이터를 착 다 집어넣으면 그, 거기서 이 데이터를 가지고 사람 몸속에 있는 거를 기계가 착착착 한다. 근데 나중에 들은 얘기지만 아직까지 그 인공지능 그 암센터의 그 기계가 아직까지는 멀었답니다. 돈만 있으면 될 것 같지만 되지 않아요. 사람의 목숨은 하나님께 달려있어요. 제한적이에요, 제한적. 지극히 제한적. 할 수 있는 게 지극히 제한적. 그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걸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물질은 크게 세 가지 재미가 있어요. 첫 번째, 시작. 버는 재미, 버는 재미, 열심히 땀 흘리십시오. 두 번째 무슨 재미? 모는 재미. 이런 건 잘 외웁니다. 세 번째 시작. 쓰는 재미, 쓰는 재미. 이야, 우리 교회 가요. 지난주에 있다가 우리 이한테 쥐어박으면서 이놈아 너는 짠돌이야. 언니 좀 본받아. 언니는 이렇게 쓰는 재미가 있잖아. 그러는 거야. 여러분, 땀 흘려서 열심히 열심히 돈을 버십시오. 목적을 가지고. 뭘 가지고? 돈 버는 목적 말고 이것을 무엇을 위해 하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열심히 벌고 열심히 모으십시오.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할렐루야. 맨 마지막에 제일 힘든 게 쓰는 것. 쓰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내 호주머니에서 물질이 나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 여러분, 그런데 쓰는 재미가 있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쓰는 재미. 그래야 진정한 기독교인이에요. 쓰는 재미. 오늘 본문 말씀 이 절을 보면 야고보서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절 시작. 너희의 재물은 썩었고 너희의 옷은 좀 먹었으며. 물질이라는 것이 이렇게 제한적. 아무리 아무리 모아놓고 아무리 모아가도 그날 그 그때의 재물은 음식이거든요. 식량. 식량을 아무리 아무리 모아놔도 뭐 한다고요? 얼마가 지나면 썩잖아. 썩으면 어떻게? 먹어보지도 못하고 버리잖아요. 너희의 옷은 뭐 하다고요? 좀 먹어버려요. 예? 일 년 지나면 그 옷이 점이 나가지고 아무리 비싼 옷이라도 입을 수 없다. 물질이라는 게 바로 그런 것이다 이거예요. 작년에 저희 사모하고 나하고 봄에 진달래 축제가 강화도에서 있다고, 고려산에서 진달래 축제가 있다고 해서 나는 안 가봤는데 우리 사모가 나를 위해서 아침에 부랴부랴 나를 깨우더니 아, 고려산 가자고. 그래서 김밥 준비하고 음료수 준비하고 배낭 준비해서 고려산 갔어요. 등산화 딱 신고 갔는데 등산화 신고 어, 가다가 그 진달래 그 끝물이어서 별로 볼 것도 없고 내려왔는데 <laughs> 내려오는데 저희 사모 등산화가 등산화가 이 밑창이 이게 뭐라지? 밑창이라나요? 신발이 있으면 신발 이게 완전 뚜껑이 열려버렸어요. 뚜껑이. 황당해가지고 그게 케이투. <laughs> 그 등산화가 얼마나 비싼 케이투. 우리가 산 거 아니고 누가 사준 거지만 케이투인데 이, 이거 저희 사모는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해서 등산을 몇 번 한 적도 없거든요. 한, 그거 신발 신고 한 세 번인가 네 번 했는데, 아니 그거 세 번, 네 번 신었다고 그, 그게 신발이 이게 뚜껑이 이렇게 열려?
어? 그래가지고 내가 지난주에 우리 어느 목사님한테, 아유 목사님 뭔 신발이 그러냐고, 뭐 저희 사모가 그 신발 세 번인가 네 번 신었는데 이 뚜껑이 열리더라. 비싼 뭐하냐. 그랬더니 목사님 그거 몇 년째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 한 십몇 년 됐지요. <laughs> 서울에서 사준 거거든. 서울에서 어느 집사님이 케이투, 케이투를 저하고 샀는데 그때 그, 그러니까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와, 이 목사님 잘 모으시, 신목사님 잘 모으시. 원래 신발은 자주 신어줘야 됩니다. 신발은, 등산화는 이거 자주 신어줘야 이게 또 고무 바닥이 이게 접착이 또 붙고 붙고 그러지. 이거 안 신으면 세월이 신으면 그게 뚜껑이 열려버립니다. 어? 신발은, 어? 신발은 그거는 뭐 많이 신고 안 신고의 문제라 연수만 되면 그냥 떨어지게 돼요. 안 신어도 떨어진대. 썩는 거래. 그냥 떨어져. 완전 뚜껑. 그래서 여러분 그날 제가 업고 왔잖아요. 예? 정말 업고 왔어. 아니 뚜껑 뚜껑 열린 거 어떻게 이거 끌고 와요? 그걸 모르고 업고 왔지. 여러분, 이 물질이 그런 거예요. 내가 안 쓰고 그냥 모아놓고 모아놓으면 그대로 일 년 같지만 좀 먹어. 좀 먹어서 써보지도 못하고 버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말씀 보면 부자와 나사로 얘기. 부자가 하는 말이잖아. 나는 이제 근심 걱정 없다. 돈을 많이 모았다. 창고에 가득 찼다. 어? 이제는 즐기기만 하면 된다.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로 내가 오늘 밤 너의 목숨을 데리고 가라. 그러면 그 모아놓은 그 창고의 음식이 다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오늘 밤 너희를 데리고 가면 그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쓰지도 못하는 거지. 물질이 그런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많이 모아놔서 쌓아놓고 쌓아둬놔도 써야 내 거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이런 말해요. 음식은 내 입에 들어가야 내 거다. 예? 내 입에 들어가야 내 거지. 뭐, 뭐 앞에 보, 보이고 있으면 뭐예요? 그게 내 건가? 먹어야 내 거지. 마찬가지로 여러분, 써야 내 건 거예요. 할렐루야. 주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선교를 위하여, 주가는 영혼을 위하여 써야 그때부터 내 거예요. 그래야 의미 있는 물질이 되는 거예요. 오늘 야고보 사도가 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다음 기 이 절 말씀 시작. 너희의 재물은 썩었고 너희의 옷은 좀먹었으며. 삼 절 삼 절 시작. 너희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여러분 말세에 그냥 쌓아두지 마세요. 그냥 옷 한 벌이면 돼요. 죄송합니다. 제 얘기하면 제가 여러분 앞에 있는 이 되게 좋아 보이죠? 그래도 이 양복이 뭐냐면 닥스요, 닥스. 맞나? 다시 한번 봐야지. 마에스트로요, 마에스트로. 근데 여러분, 저거 상설 매장 가서 십오만 원 주고 샀어. 네? 또 한 벌 닥스. 그것도 저기 저기 그 인천 의료원 가다 보면 그 이마트 가는 쪽에 거기 가면 엘지 상설 매장 십오만 원 주고 아랫벌 사. 예? 그냥 여러분, 그냥 여름에 한두 벌, 겨울에 한두 벌. 와이셔츠, 아, 신목사님 어디서 이렇게 와이셔츠 좋은 거 사시네. 저쪽에 그 부평 가다 보면 카투칸이라고 해서 카투칸. <laughs> 거기 가면 만 오천 원짜리. 응? 여러분, 그냥 한두 벌이면 돼. 아멘입니까? 뭐 다 입지도 못하고 그냥 농장에 그냥 입지도 못해가지고 몇십만 원짜리 일 년에 한두 번, 두 번 입고 버리지도 못해. 쌓아두기만 하면 뭐해? 조금만 먹지. 어? 부지런히 부지런히 입어. 아멘. 부지런히 부지런히 입고 안 되면 빨리빨리 남 주세요. 예? 주려. 주는 것만이 내 거요. 아멘. 그런 자에게 복이 있어요. 예? 오늘 우리 신호등교회 정말 바른 물질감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사용하는 주의 권속들 되기를 바랍니다. 예, 정말 여러분, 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우리 아이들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결에 입는 옷 저거 만 원짜리예요. 만 원짜리. 우리 사모 옷을 안 사 입어요. 화장하는 거 봤어요? 어? 봐봐요, 화장 하나. 화장품도 없어. 예? 그래도 만족하며 살아요. 예? 여러분 너무 욕심 부리지 말아요. 예? 그냥 있는 거 족하면서 감사하면서 나누면서 베풀면서 삽시다. 그게 부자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거룩한 부자 됩시다. 거룩한 부자 됩시다. 할렐루야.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 주의 권속들이 이 시대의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의 노예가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